자, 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 전문가 최영현 부장입니다. 자, 오늘 안내해드릴 지역은요, 고양시 3호선 원당역을 이용하는 주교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파텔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도합 14층 건물에 49세대입니다. 6층까지는 주거용 오피스텔로 되어 있고 그 위에 14층까지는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습니다. 주변 환경으로는 뭐 이제 원당 시장이라든가 고양시청 같은 경우는 6호선으로 연장되는 또 수혜 호재가 있는 지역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의 3룸 타입 아파트 세대 한번 저랑 보러 가실게요. 자, 외관입니다. 도합 이제 14층 건물로 보시면 되고요. 밑에는 상가가 없어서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주차 공간 같은 경우는 지하 주차장, 지하 2층까지 되어 있고요. 자주식 주차까지 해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직 이쪽에 지금 공사 중이어서 주차장을 촬영 못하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내부로 갈게요. 자, 전실입니다. 안에 들어와서 촬영을 했는데 신발 수납장은 지금 4칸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실 공간도 굉장히 아주 넓어요. 넉넉하게 일괄소등 스위치가 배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 이제 삼연동 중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 자체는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게 타일로 마감이 다 되어 있고요. LED 등까지 나오네요. 자, 내부로 들어서게 되면은 전형적인 아파트 구조 타입이죠. 방, 거실, 방에 3베이 구조의 타입이 나옵니다. 주방하고 거실도 아주 넉넉하게 이쁘게 나왔어요. 자, 이쪽에 메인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메인 욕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은 안쪽에 이제 샤워 파티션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변기랑 세면대까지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방은 이제 발코니가 있는 방이고요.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들이 다 있습니다. 방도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발코니도 아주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번에 보실 때는 주방하고 거실을 한번 쓱 보겠습니다. 자, 거실이 아주 넉넉하게 나왔죠? 자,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른쪽이 이제 아트홀짜리, 아트홀도 이제 고급스럽게 타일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소파 공간은 이쪽 왼편 쪽이 맞으실 것 같습니다. 4에서 5인용 정도의 소파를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천장에는 LG 휘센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 타입 조망이 아주 좋은데요. 막힘없이 탁 트인 조망이고 여기서 이쪽 정면이 3호선 원당 가는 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트홀까지의 거리 아주 넉넉하죠? 자, 이번엔 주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방 공간 냉장고 자리는 지금 보이신 대로 이쪽이나 아니면은 요 왼편 이쪽으로도 배치가 가능하실 것 같아요. 두 대 정도는 수납 공간 확실하고요. 그리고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 없는 대신 고급스러운 6인용 세라믹 식탁을 놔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키 큰 장 배치가 되어 있고 수납장 상부장부터 하부장까지 수납 공간 아주 좋습니다. 하이라이트 인덕션 3구짜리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안방 옆쪽 방이고요. 이 방도 시스템 에어컨 매립이 되어 있고 방 크기 아주 넉넉하게 잘 나왔죠? 발코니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발코니를 한번 나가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세탁실 공간으로 이용이 되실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빨래 건조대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마지막은 안방입니다. 안방도 시스템 에어컨 천장에 매립이 되어 있고, 장롱을 놓으신다면 이쪽 벽면에 장롱을 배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방 크기는 아주 정사각형에 반듯하게 나왔어요. 자, 안방 욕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방 욕실도 안쪽에 샤워 공간 충분합니다. 파티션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변기랑 세면대 배치가 되어 있네요. 자, 오랜만에 오픈한 그 원당역을 이용하는 주교동의 이제 아파트, 이 구조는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를 주셔서 예약을 해주시면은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